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 금요 연합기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서로 오늘 승리합시다. 한번 같이 인사 나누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네, 마지막 금요 연합 집회입니다. 저는 어디 가서도 이 연합기도회를 자랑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시대가 연합하기에 사람들이 되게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떤 목사님과 얘기를 하는데 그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연합기도회가 어려울걸? 그래서 왜 그렇습니까, 목사님? 그랬더니 연합기도회를 예전에는 많이 했었는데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드러나면서 지금은 연합하는 걸 잘 안 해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연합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은혜를 누리고 연합기도를 통해서 교회가 서로 의지하고 서로 기도하며 서로 승리하는 모습을 보았고 믿고 기도하기 때문에 이 시간들을 제가 어디 가서도 자랑하고 어디 가서도 이 금요 기도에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 이 시간은요, 아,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저는 항상 그 예배나 이것이 목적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기도하는 시간이라 최대한 아, 줄여서 설교를 해볼 테니까 여러분은 내가 말씀의 은혜를 받고 이 그 말씀 붙잡고 오늘 기도해서 부르짖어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 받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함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약간 그 이 강대상 마이크를 주일 예배는 쓰는데 수요 예배나 금요 예배는 되도록이면 핸드 마이크를 쓰는 게 아, 조금 그럴 수 있겠지만 약간 이렇게 걸렁 <laughs> 거리면서 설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핸드 마이크를 잡았고 어, 오늘 말씀은 어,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아, 아브람 이때의 시절인데요. 세상은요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기계 욕심이라는 게 있어서 예전에 삐삐 시대 때도 삐삐를 썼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름만 들어봤을 때 시티폰이라고 아십니까? 네, 삐삐 그 다음에 시티폰이 나왔는데 이게 핸드폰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문제는 기지국이 그 전화기, 공중전화 기지국이 있어요. 근데 신기하게 기지국 옆에 있어도 이게 안 터지고요. 방향을 맞춰야 돼요. 그래서 핸드폰을 맞히다가 터지면 여보세요? 이러, 이러고 통화를 해야 되는 그런 시티폰의 시대가 있었는데, 야, 그 나이 때 돈벌이도 없는 학생이 시티폰을 막 했었어요. 네, 어머니한테 뒤지게 혼났고 <laughs> 그러면서 핸드폰도 이렇게 나중에는 하게 되면서 세상이 이렇게 변화되면서 우리 어렸을 때는 그런 농담했습니다. 야, 니네 크면은 왜 전화기 들고 다닌다고 하겠다? 라는 소리를 했었거든요. 야, 니네 뭐 물을 사 먹겠다? 공기 사 먹겠다? 그러면은 웃었어요. 야, 이 무슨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냐고. 근데 그게 지금 현실이 됐습니다.
세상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어요. 지금은 우주로 여행 가는 시대가 됐습니다. 얼마 전에 그거 그 티비도 중계했었는데 우주로 여행 갔다가 왔고요. 놀라운 거는 그 그게 어디서 테슬라에서 했나 어디서 하는 건데 그 떨어지는 그 우주선 맨 밑에 부분 있잖아요. 이게 원래는 바다로 떨어지고 이렇게 하거든요. 최신 기술이 이게 이렇게 육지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최신 기술인데 지금은 이거를 집게로 찝더라고요. 그러면은 이거를 재활용하는데 한 몇십 분이면 다시 재활용해서 채우면 다시 또 발사할 수 있는 그런 기술까지 지금은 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는 기술이 발달한 시대에, 얼마나 변화가 많이 한 시대에 살고 있는가를 알고 있는데, 분명한 것은 교회도 변해야 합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근데 어떻게 변해야 되는가? 왜냐면 변화라는 것이 다 좋은 것만 있진 않거든요. 얼마 전에 제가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렇게 운행을 하는데 나이 많으신 권사님이 묻습니다. 목사님, 그래서 예. 그랬더니 목사님, 왜 요즘에 교회 가면 성도가 이렇게 없어요? 라고 묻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은 회복했다 회복했다 하지만 회복하지 못한 교회들이 굉장히 많아요. 코로나 전까지만 하더라도 오백 명인 교회가 반토막 나서 이백오십 명, 코로나 전에 이백 명, 삼백 명 모이는 교회가 지금은 백 명을 간신히 넘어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놓여져 있습니다. 그걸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제가 그 전주에 설교한 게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왜 그러냐? 지금은요, 사람들이 이유를 찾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 예전에는 주일날 예배 가는데 이유가 없었어요. 내가 크리스찬이면 당연히 주일날 예배 가는 거고요. 내가 뭐 학생부였으면 학생부 예배 가는 게 당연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유라는 게 있어야 돼요. 이유가 있어야 예배를 가고, 이유를 찾아서 다른 데를 가는 이유 있는 목적으로 사람들이 바뀌어져 갔어요. 물론 왜 그런지는 뭐 많은 영향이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이유가 있어야 예배를 갑니다. 그래서 이유를 예배가 아닌 다른 데서 찾으면 거기 가는 거예요. 가족끼리 여행이 중요하게 되면 가족끼리 여행을 가고 해외여행 가고 무슨 뭐 캠핑을 가고 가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는 이유가 있어야 예배를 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설교 시간에 제가 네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크리스찬으로서 예배 이유는 알아야 되지 않느냐. 우리가 왜 예배 드려야 되는지. 그래서 속어순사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속어순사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에게 주신 소망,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이끄시는 인도하심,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명령에 순종하는 삶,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를 보내신 그 사랑, 그 속어순사로 우리는 예배한 이유가 됩니다. 어디 가서도 당신은 왜 예배 드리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이 네 가지를 대십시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제는 알 수는 있어요.
요즘에 성경 공부고 뭐고 뭐 유튜브고 많이 나오니까 많은 성도들이요, 지식이 많아져요. 근데 이게 다 좋은 것만은 아니라서 지식이 많아지니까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알기는 하는데 사라지지가 않아요. 알, 뭐 끄떡끄떡 뭐 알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말씀의 삶이 내 삶으로 이어지지 않더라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최소한 이곳에 금요 기도에 오신 분들은 그래도 그나마 세상 것 가지고만 기도하신 분들은 아니잖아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연약한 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최소한 그렇게 기도를 하신 분들이실 거예요. 문제는 내 신앙과 가정의 회복과 교회의 부흥에 확신이 없어요. 진짜 될까? 내가 가는 길이 맞는가? 내 신앙이 맞는가? 수없이 그렇게 반복하며 궁금해하고 의심합니다. 내가 가는 길이 맞는지, 과연 이 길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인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신앙이 이게 맞는지 내가 궁금해하고 의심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완전하라. 자, 오늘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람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완전하다라는 것은요, 흠이 없는 것, 필요가 다 채워진 것, 이것이 완전한 상태입니다. 우리 모두의 기도 제목일 거예요. 하나님, 이게 필요합니다. 이게 흠이 있습니다. 이것이 어렵습니다. 이제 해결해 주십시오. 내가 완전해지는 것을 우리는 다 기도할 것입니다. 문제는 어떻게 라는 것이죠. 어떻게 우리는 완전하게 나아갈 수 있는가? 이 말씀이 나오기 전 십육 장을 보면 뭐가 나오냐면 하갈과 이스마엘이 나옵니다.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 아브라함, 내가 너를 통하여 내가 바다의 모래보다 저 하늘의 별보다 더 많은 자손을 너에게 줄 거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나이가 많아요. 어, 십육 장 십육 절을 보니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을 때가 팔십육 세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을 때가 팔십육 세예요. 야, 그 나이 때 아이를 낳을 수 있는가? 근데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그 김용건이라는 배우 아십니까? 옛날에 그 전원일기 나왔던 배우, 예, 그분이 얼마 전에 아, 손자가 아니고 자식을, 자식을 족, 족, 족보에 올렸어요. 그 김용건 씨가 그 어르신이에요. <laughs> 그분이 자식을 낳았는데 자식이 몇 세냐면은 김용건 씨가 칠십오 세 때 낳은 아이예요.
네, 칠십오 세 때 아이를 낳아서 이 사건이 발달됐을 때가 아이가 세 살이었어요. 그래서 이 세 살 된 아이가 뭘 준비했냐면 김영건 씨의 영정사진을 준비했답니다. 왜냐면 오래 못 사실 거니까. 그 정도로 칠십오 세에 아이를 낳는 사건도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으니 팔십육 세에 아이를 낳을 수는 있어요. 뭐 충분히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문제는 뭐냐? 사라죠. 사라는 이제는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러니까는 어쨌든 어거지로 한다 하더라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라가 고민을 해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실까 고민하다가 그렇구나. 가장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하갈, 일로 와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자식을 낳을 것인데 나는 태가 끊겼으니 너를 통하여 아이를 낳자. 어차피 아브라함의 씨잖아. 그래가지고 아이를 낳는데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논리적입니다. 굉장히 이성적이고 굉장히 하나님의 뜻을 잘 실현한 것 같은 그런 실현을 그들이 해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이것을 용납하지 않으세요. 받으지 않으세요. 나중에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독자 이삭을 이라고 말합니다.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야, 너 둘째 이삭 있지? 바쳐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 아들 독자 이삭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인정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이성적인 방법으로, 굉장히 합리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완전해지는 방법, 최고의 방법, 최고의 뜻으로, 최고의 어떠한 그 기술과 어떤 타이밍과 어떤 최고의 좋은 생각으로 그것을 내가 이루었다라고 생각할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부신다는 거죠. 왜 네가 왜 완전하려고 노력하냐라는 거죠. 잘못된 길이라는 것입니다. 자, 일 절 말씀 다시 보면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몇 세 때 아브라함을 다시 부르시냐면 구십구 세에 다시 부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때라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너희가 완전해지신 것인데 그게 뭐냐면 내 앞에서 행하여 너는 완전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의 때는요, 아브라함의 때는 완전한 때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때는 완전한 때가 아닌데 그 완전한 때를 본인들이 해결하려고 노력했을 때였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때를 기다리지 않고 자기의 방법으로 해결하는 그때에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단어적으로 봤을 때 아브람은 높은 아버지입니다. 아브라함은 열방의 아버지입니다. 그 작은 아버지가 아니라 큰 아버지로 하나님께서 그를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는 보통 그냥 개명했다라고 말하는데 이거는 그냥 개명한 게 아니에요. 또한 사라도 원래는 사라 이름이 사라였습니다. 사라도 바꾸어 주시는데 십오 절에 봤더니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게 해줄 것이니 그에게 복을 주어 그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아들이 말합니다. 아빠, 동생 하나만 나면 안 돼요. 저는 말합니다. 네 어머니는 사라가 되었단다. <laughs> 아, 이, 이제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러나 어쨌든 이름을 사라로 바꿔주십니다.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로 바꿔주십니다. 간단히 생각하면 이름이 바뀐 것밖에 안 돼요. 근데 그 이름이 바뀐 게 뭔데 하나님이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냐라는 것인데요. 아브람은요, 그 갈대아 우르에서 사는 사람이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명동에 사는 사람이고요, 한강 근처에 사는 사람이고요, 좋은데 막 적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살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을 하나님이 나이가 한참 들었는데 그때 부르시는 거예요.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그냥 이 한마디였습니다. 그러면 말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아니 어디로 가요? 아, 나 참 예전에 여기 세교, 제가 세교 팔 단지로 이사 왔거든요. 세교 팔 단지로 이사 왔는데 아파트 질 때도 와봤어요. 그 전에도 와봤고요. 오산 이 동네는요, 특히 그 세교 동네는 사람이 사는 동네가 아니었어요. 그 동네는 진짜 산골짜기라서 들어가 살아도 안 사는 동네가 세교였어요. 그때 땅을 사놨어야 되는데, 아, 지금은 뭐 땅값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에게 그런 땅으로 가라고 한다면, 우리가 잘 모르는 땅, 미지의 땅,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땅, 이 땅은 좋은 땅인데 잘 살고 있는데 그 땅으로 가라고 한다면 우리는 갈 수 있을까요? 네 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나이가 많으니까 나이가 많다라고 거부할 수도 있잖아요. 그 중간에 위기도 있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시고 언약을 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끌고 가시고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셔서 포기와 거짓과 자기 생각대로 행하던 그들을 완전하게 하나님이 변화시켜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 방법으로 완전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완전하게 만들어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참 큰 포인트인데, 아, 아브람은요, 사실 아브라함으로 변해도 그에게 변하지 않는 모습이 보여요. 십칠 절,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으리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완전해지지 않았어요. 아이고 하나님, 나 이제 나이가 이제 백 세요. 나는 이제 더 이상 아이를 못 낳으니까 우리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잘 좀 키워주십시오 라고 아브라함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 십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라고 고백합니다. 즐거움은 출산이죠. 나는 이제 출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아브람도 사라도 출산할 수 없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진 않아요. 믿고 따라가려고 노력할 뿐이지 믿, 완전히 믿어지지 않았어요. 즉 완전하라라는 것을 우리가 착각하면요, 집이 땅, 지금부터 너 완전해진 거야? 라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처음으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어땠습니까? 감격과 그 기쁨과 막 눈물 콧물 다 흘리고 막 예수님 내가 죄인입니다. 와, 저 어렸을 때 수련회를 했는데 나무 십자가였어요. 나무 십자가인데 막 옆에서 막 통성기도 하고 수련회 하고 막 했는데, 자, 두 사람씩 나오세요. 두 사람씩 옆방으로 갑니다. 학교였습니다. 학, 옆방으로 갔더니 거기에는 십자가가 나무로 돼 있었고요. 자기 죄를 썼던 종이가 내 손 안에 있었거든요. 이거를 그 십자가에 대고 못을 내가 박습니다. 주여 하면서 막 눈물 콧물 흘리면서 막 그렇게 기도했던 그 뜨거웠던 하나님, 내가 내가 하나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도망가더라고요. 뭐냐면은 내가 나의 인격으로, 나의 열심으로, 나의 여러 노력으로 우리는 완전해질 수 없어요. 내 생각에 가장 이성적이고 가장 합리적인 생각으로 나아갈지라도 우리는 완전해질 수가 없어요. 우리 착각하면 안 돼요. 너 완전하라? 네, 완전해지겠습니다. 이게 안 되는 우리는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것까지도 아세요. 그것까지도 아신 하나님께서 부르시잖아요. 어떤 변화가 있냐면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가고, 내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아가지는 거예요. 내 발걸음에 나 혼자 걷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 저 우루에서 잘 살고 있는 나를 인도하셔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걸음과 인도하심이 나에게 깨달아지는 그 순간순간에 나는 내가 모르게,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나를 완전하게 바꾸어주고 계시더라라는 거죠. 아브라함은 그걸 깨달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가 완전한 자가 아니라 완전한 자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깨달아지며 나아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 이해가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해 못 가는 게 뭐냐면, 아니 하나님은 왜 백세 된 그 귀한 백세에 낳은 아이 이삭을 왜 하나님은 바치라고 했을까? 왜 아브라함은 그때에 아무런 변명도 하지 않고 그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갔을까? 분명해집니다. 그것은 뭐냐? 완전하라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변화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깨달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두렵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힘들기도 했던 순간보다 거짓말하기도 하고 그냥 내 생각대로 나와보기도 하고 내 고집대로 합리적으로 나아가보다가 합리적으로 나아가는 걸음 속에서 깨달아지니까요, 이제 무엇이 되었냐면 하나님이 나를 완전하게 하시는구나라는 것이 깨달아집니다. 그때부터는 뭐가 되느냐? 묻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겠지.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여기서 기다려라. 내가 다시 이삭과 돌아오리라 라고 그 종들에게 말하며 아브라함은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완전하게 변화시키는 그 은혜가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변화됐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냥 네 이름이 약간 촌스러우니까 너 아브라함 해라, 아니면 이름이 세자면 약간 뭐 거시기 하니까 내자로 하가 아니라 내가 너를 완전하게 이끈다, 내가 너를 완전하게 변화시킨다, 너를 완전하게 내가 은혜 가운데 세울 것이다 라는 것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변화시키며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주십니다. 근데 그냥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언약으로 보여주시는데 그걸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일 절 너희는 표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옛날에는 그 유대인들은요, 할례 안 받았으면 미개한 저 사람들은 절대 구원 못 받는 사람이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마음의 할례입니다 라고 말했던 건 뭐냐면, 하나님이 왜 할례를 주셨는가? 그냥 심심해서 있어 보이라고 아니에요. 할례를 주신 목적은 뭐냐면 너와 나 사이에 너를 완전하게 할 것이라는 약속의 표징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그 할례 은혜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르짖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바꿔주시며 응답하시며 하나님이 일하신다니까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표징이고 역사고 증거라는 겁니다. 세상에는요, 이유 이씨 예배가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유가 없나요? 이유가 있어야 돼요. 왜? 지금은 이유 이씨 나오셔야 돼요. 그게 맞아요. 그럼 이유가 뭐여야 됩니까? 이유가 내가 권사니까, 내가 집사니까, 내가 목사니까 예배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이유가 되고 예수님이 나의 이유가 되고 성령님이 나의 이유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끄신 걸음 가운데 그 소망과 그 거룩함과 그 순종과 그 사랑이 우리의 이유가 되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변화시켰듯이 하나님이 약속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부르짖는 가운데 있는 것이고, 기도하라 하는 것이고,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도 이 땅에서 기도하며 나아가시던 걸음인데 하물며 우리가 기도 없이 어떻게 나갈 것이며, 하물며 우리가 어떻게 기도 없이 하나님의 응답을 어떻게 받겠습니까? 그래서 저는요, 이 금요 기도 시간이 너무나 소중해요. 옛날에는 아시겠지만 철야 기도 때는요, 집에 가는 시간이 열두 시를 이전에 열두 시 집에를 아예 못 갔어요. 철야 기도 시간이 하게 되면 한 시간은 이제 찬양하고요, 한 시간 넘게 찬양하면 말씀 시간만 한 시간 반이 막 해요. 그럼 막 다리 절어가지고 의자가 없었으니까요. 막 다리 절어가지고 다리 피고 접고 다리 피고 접고 이러다가 기도를 하게 되면 막 뛰고 막 부르짖고 막. 지금 하는 이단의 모습이 아니고요, 정말 뜨겁게 하나님께 부르짖는, 밤새서 부르짖는 그 기도의 순간들이 점점 약해져서 이제는 세상의 이유들로 예배를 측정합니다. 세상의 이유들로 예배의 이유를 찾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예배의 이유는 말씀 가운데 있고요, 언약의 증거가 말씀 가운데 있고요, 예배의 이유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밖에 그 다른 이유가 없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하나님이 바꿔주십니다. 불완전한 우리를 완전한 존재로 하나님이 바꿔주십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허락되었음을 여러분이 기억하십시오. 이 시간 부르짖는 시간이요, 그냥 주어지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완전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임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응답으로 하나님 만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